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인천 중구뉴스 양희애입니다. 주요 뉴스입니다. 지난 1월 2일부터 스마트폰 어플리케이션을 통해 생활불편 신고를 할 수 있게 돼 인천 중구 주민들도 각종 생활불편 민원을 간편하게 해결할 수 있게 됐습니다. 생활 속에서 일어나는 각종 크고 작은 민원들을 실시간으로 접수받아 해당 지자체가 즉시 해결하는 실시간 생활불편 스마트폰 서비스에 대해 알아봤습니다. 설 명절을 앞둔 지난 19일 나봉훈 인천 중구 부구청장이 신흥시장과 신포시장을 찾아가 전통시장 상인들을 격려하고 전통시장 이용 활성화를 위한 현안 사항을 직접 듣는 자리를 가졌습니다. 설 명절을 맞아 고향으로 향하는 귀성객들의 평안과 안녕을 기원하기 위해 인천 연안부두 여객터미널에 나봉훈 인천 중구 부구청장을 비롯한 정관계 인사가 참석해 자리를 빛냈습니다. 스마트폰 가입자 수 2천만 시대가 열렸습니다. 이에 지난 1월 2일부터 행정안전부가 생활 중에 불편사항을 스마트폰으로 신고할 수 있는 생활불편 스마트폰 신고 서비스를 시행하기로 했습니다. 김명정 기자가 보도합니다.
경제활동 인구의 80%가 스마트폰을 활용하면서 스마트 라이프 혁명이 일어나고 있습니다. 이러한 생활상을 반영해 행정안전부에서는 스마트폰 어플리케이션 생활불편 신고를 개발, 생활하면서 겪을 수 있는 각종 불편 민원 신고를 접수받아 즉시 해결하는 서비스를 시행하고 있습니다.
스마트폰 생활불편 신고 서비스는 생활 속에서 느끼는 불편사항을 그 자리에서 바로 신고하실 수 있는 서비스입니다. 도로가 파손되었다든지 쓰레기가 불법 투기되어 환경이 오염되어 있을 때 스마트폰을 이용해서 즉시 촬영하여 신고하게 되면은 담당 공무원이 그 민원 현장의 위치를 정확히 파악하여 신속하게 처리해드리는 시스템입니다.
스마트폰 유저가 불법 주정차, 도로 파손 및 공공시설물 신설, 쓰레기 방치, 가로등 신호등 고장은 물론 에너지 과소비 등 각종 생활불편 민원사항을 현장에서 촬영해 올리면 각 지자체에서 실시간으로 민원을 해결해주는 서비스가 바로 생활불편 스마트폰 신고 서비스입니다. 인천 중구에서도 민원 현장을 촬영하면 자동으로 GPS 위치값이 전송돼 인천 중구청과 각 기관이 연계한 빠른 민원 서비스를 제공받으실 수 있습니다. 어플을 통한 활발한 민원 서비스 제공이 생활의 불편함을 보다 간편하게 해결해주고 있습니다. 인천 중구뉴스 김명정입니다.
돌아보면 우리 주위에는 보이지 않는 곳에서 선행을 실천하는 분들이 참 많이 있습니다. 인천 중구 활어조합장으로 일하고 있는 박경서 씨가 바로 그런 분이신데요. 10년 동안 불우이웃을 위해 선행을 실천하고 있는 박경서 씨를 만나봤습니다. 인천 중구 활어조합장으로 근무하고 있는 박경서 씨는 매년 5천만 원 이상의 돈과 구호 물품을 10년 동안 인천광역시 중구에 기부해왔습니다. 올해에도 어김없이 20kg 쌀 250포대를 기부하셨는데요. 지난 1월 17일 시가 1,100만 원 상당의 쌀 250포대를 기부하기 위해 중구청을 찾은 박경서 씨는 설을 맞은 불우한 이웃에게 쌀이 속히 전달되기를 바랬습니다.
또 중구 국민들 위해서 봉사하는 차원에서 그래서 제가 하고 있는데 앞으로도 제가 중국에서 사업하는 동안은 좀 지속적으로 이 사회공헌 활동을 지금 할 계획을 갖고 있고 할 것입니다.
한 사람의 나눔으로 우리 중구 전체가 훈훈해졌습니다. 설 대목을 맞아 손님 맞이로 바쁜 곳이 있습니다. 좋은 품질의 물건들을 저렴한 가격으로 만날 수 있는 전통시장이 바로 그곳인데요. 명절을 맞아 훈훈한 정이 느껴지는 전통시장을 중구청이 찾아가 봤습니다.
중구 내에는 언제나 사람으로 북적이는 신포시장, 신흥시장, 인천종합어시장으로 대표되는 전통시장이 있습니다. 본격적인 명절 대비로 한창 분주했던 지난 19일, 나봉훈 인천 중구 부구청장과 관련 공무원들이 관내 전통시장을 직접 방문했습니다. 설 명절을 맞아 체감 경기 등 민심 동향을 파악하고 서민의 소리에 귀 기울이기 위함이었습니다.
나는 모로코에서 왔었어. 여기 천사인데 11년 됐어. 여기 신포시장 많이 오세요.
신포시장 제일 물건가 제일 싼 거 좋아하고 맨날 여기에서 물건 사는 거예요. 많이 많이 오세요. <laughs>
전통시장은 활기가 넘쳤습니다. 최근 전통시장은 소비자의 편의를 위해 깨끗한 주변 환경을 조성하고 품질 좋은 물건과 합리적인 가격을 제시해 주민들의 발길을 사로잡았습니다. 인천 중구뉴스 김명정입니다.
중구 항동에는 오고 가는 여행객들로 붐비는 연안부두 여객터미널이 있습니다. 설 명절을 맞아 서해 도서지방으로 떠나는 여행객들을 배웅하러 여러 인사들이 인천 중구를 방문했습니다. 보도에 김병정 기자입니다.
지난 20일 오전 7시, 이른 아침임에도 명절을 맞아 고향으로 향하는 여행객들이 눈에 띕니다. 잠시 지친 일상을 벗어나 사랑하는 가족의 품을 향해 떠나는 귀성객들을 배웅하러 나온 이들이 있었습니다. 나봉훈 인천 중구 부구청장, 송영길 인천시장이 연안부두 여객터미널을 방문했습니다. 백령도행 여객선에 탑승하는 승객들과 따뜻한 설 명절을 기원하며 악수를 나눈 뒤 연안부두 여객터미널 관계자를 통해 여객선 운영 상황에 대한 보고를 받은 나봉훈 부구청장과 송영길 인천시장은 인천종합어시장을 방문해 상인들을 격려하는 것도 잊지 않았습니다. 오전 9시 김황식 국무총리 역시 연안부두 여객터미널을 찾아 고향으로 설을 쇠러 가는 시민들을 일일이 배웅하며 귀성객들의 안녕을 기원했습니다. 이른 시각 국무총리, 인천시장, 인천중구 부구청장의 깜짝 배웅은 고향으로 향하는 이들의 마음을 한껏 훈훈하게 만들었습니다. 인천 중구뉴스 김명정입니다.
공무원에게 필요한 자질로 손꼽히는 것이 바로 성실과 청렴인데요. 지난 19일 인천 중구 부구청장실에서는 기획감사실 주관으로 2012년도 청렴도 향상을 위한 종합대책보고회가 있었습니다. 19일 오전 10시 인천 중구청 부구청장실에서 부구청장과 각 국장, 주요 실과장들이 함께한 가운데 2012년도 청렴도 향상 종합대책 보고가 진행됐습니다. 이번 보고는 공무원들의 청렴도 향상 및 인사에 관련한 종합적인 사항들의 향상을 목적으로 모였습니다. 이날 공무원의 능력과 성과 중심의 승진, 전보 임용 문제에 대해 논의했으며 연공서열은 지양하고 능력과 실적 위주의 승진을 지향하기로 했습니다. 또한 행정실적, 업무 능력, 경력, 전공 분야 등 인품과 적성을 고려해 사전심의를 진행하는 것을 기본으로 삼고 객관적 성과 시스템 구축을 위해 각 실과별로 개선해야 할 세부 사항에 대해 보고하는 시간을 가졌습니다. 지난주는 우리 고유의 명절 설이었는데요. 설을 맞아 중구청은 저소득층 및 사회복지시설을 방문했습니다. 지난 1월 16일부터 20일까지 5일간 중구에 위치한 사회복지시설과 저소득가정, 장애인단체를 중구청이 방문했습니다. 설을 맞아 진행된 저소득 주민 및 사회복지시설 위문은 일반적인 행사로 그치지 않고 실천하는 주민생활 지원을 위해 발빠르게 진행됐습니다. 위문 기간 동안 나봉훈 인천중구 부구청장과 관련 공무원들은 자칫 소외되고 외로울 수 있는 우리 이웃들의 어려움을 함께 나눴습니다.
바로 옆에 있을지도 모를 어려운 이웃을 향한 사랑 실천을 위해 함께 해오고 있는 대한적십자사 중구지구협의회 정기총회가 지난 17일 서별관 소회의실에서 열렸습니다. 인천 중구 지역 곳곳을 누비며 사회봉사활동을 활발하게 펼치고 있는 대한적십자사 봉사회 중구지구협의회가 2012년 힘찬 출발을 다짐하는 정기총회를 지난 17일 인천 중구청 서별관 소회의실에서 개최했습니다. 이번 정기총회에서는 적십자 중구지구협의회를 이끌어갈 임원진을 구성했으며 2011년도 사업 및 결산 보고와 2012년도 사업 운영 계획 및 예산 심의 등의 안건을 상정해 처리했습니다. 이날 대한적십자 봉사회 중구지구협의회장은 적십자 활동에 보다 많은 주민들의 관심을 갖고 참여할 수 있도록 다양한 사업을 펼치는 한편 순수한 봉사자의 마음으로 뭉친 대한적십자 봉사회가 앞으로도 지역을 위해 어렵고 소외된 우리 이웃을 위한 활동에 열정을 다해 동참해 줄 것을 당부했습니다. 중구 관내에는 세 곳의 전통시장이 있습니다. 이 전통시장이 주변 상권과 연합해 시너지 효과를 낼 수 있는 현안 사업과 구체적인 실천 방안을 검토하는 전통시장 활성화 방안 보고회가 진행됐습니다. 지난 20일 오후 2시 나봉훈 인천중구 부구청장과 각 국장, 전통시장 활성화를 위한 관련 실과장이 자리를 함께했습니다. 이번 회의에 참석한 경제지원과는 지역수산유통 산업 육성을 위한 세부 정책과 어항시설 확충 및 연안바다 목장 조성 사업, 월미관광특구 활성화 사업 등 각 관내 상권 활성화 관련 사업 추진에 대한 보고를 진행했습니다. 각종 축제와 구체적인 이벤트를 담당하고 있는 공보실도 인천 근대개항장 거리축제 개최 등 공보실 소관 축제 및 행사를 통해서 전통시장과 연계한 지역상권 활성화 추진 방안을 발표했습니다. 이날 회의는 실행 가능한 주요 사업과 추진 방안을 심도 있게 토의하는 논의의 장이 이루어진 뜻깊은 자리였습니다. 2012년 경제 활성화와 서민생활 안정을 위한 2012년 1월 군구 부단체장 회의가 지난 26일 남구청에서 열렸습니다. 김명정 기자입니다.
25일 인천 남구청 2층 회의실에서 인천 정무부시장과 나봉훈 인천중구 부구청장 외 인천 10개 군 구의 부단체장들이 모여 2012년도 첫 군구 부단체장 회의를 진행했습니다. 주요 현안 사항의 조속한 처리와 집행을 위해 모인 이번 회의에서는 경기 변동을 보완하고 경제 활력 제고와 서민생활 안정을 도모하기 위한 2012년도 지방재정 조기 집행에 대해 논의했습니다.
또한 이날 지방자치단체 분식결산 관련 조치 계획으로 2012년 1월 10일 감사원이 공개한 지방재정 건전성 진단에 따른 점검 결과의 일부인 지자체의 분식결산 사례의 재발 방지를 위한 협조에 함께할 것을 합의했습니다. 이번 회의에서는 전통시장 활성화를 위해 전통시장 주변 도로의 주정차를 평일에도 확대 허용할 것과 속값 안정수급 대책 추진 및 19대 국회의원 선거관리 등에 관한 사항에 대해서도 충실한 논의가 진행됐습니다. 인천 중구뉴스 김명정입니다.
인천 중구청에서 중구 제설 자원봉사단을 모집합니다. 제설 자원봉사단은 겨울철 폭설 시 자발적으로 제설 작업에 참여하는 봉사단으로 2011년 12월부터 2012년 3월 15일까지 활동하게 됩니다. 취약계층 시설 주변 및 이면도로 등 동주민센터가 선정한 거점 장소를 중심으로 활동하며 1365 자원봉사 포털 사이트에서 2월 말까지 온라인 접수를 받고 있습니다. 기타 문의사항은 중구 건설재난관리과 재난방재팀 지역번호 032-760-7466번으로 연락 바랍니다. 중구 구민 여러분의 많은 참여 바랍니다. 이상으로 인천 중구뉴스를 마칩니다. 시청해주신 여러분 고맙습니다.